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게시록 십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어느 날 갑부인 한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사람들이 얼마나 가난하게 사는지를 보여줄 생각으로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지독히 가난하다고 여길 만한 어느 가족의 농장에서 며칠을 머물렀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아버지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여행은 어땠니? 정말 좋았어요, 아버지. 사람들이 얼마나 가난하게 사는지 보았니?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그럼요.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럼 이 여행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말해보겠니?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 집에는 개가 한 마리뿐인데 그 집에는 개가 네 마리였고요. 우리 집에는 정원 중간까지 뻗은 수영장이 있는데 그들에게는 끝없이 흐르는 시내가 있었어요. 우리 집에는 외국에서 수입한 등이 많이 있지만 그들은 밤하늘의 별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 집 테라스는 앞마당까지 펼쳐져 있지만 그들은 지평선 모두를 소유했어요. 우리는 얼마 안 되는 땅 위에 집을 짓고 살고요. 그들에게는 끝이 보이지 않는 땅이 있었어요. 우리에게는 우리를 위해 일하는 일꾼들이 있고요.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일했어요. 우리는 음식을 사 먹고 그들은 직접 길러서 먹었어요. 우리는 재산을 지키기 위한 담을 쌓았지만 그들은 그들을 지켜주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소년의 아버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가난한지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한게시록 사 장 십 절에서 우리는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의 창조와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인하여 하나님께 끝없이 감사를 드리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그 장로들이 다시 경배와 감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그 감사의 이유가 좀 더 분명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종말에 이 세상 왕국을 흩으시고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역을 인하여 당신의 왕국을 세우신 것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일들을 온전히 이해한다면 우리의 태도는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의 관점을 우리의 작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우주의 광대함으로 이끌어 올림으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이 우리의 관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서 가진 것이 없다고 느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진 보화가 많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